작게는 몇천 원부터 몇만 원, 많게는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까지. 이놈의 보험사들은 내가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보험금 지급하지 않는다니까요. 안녕하세요, 위키보험입니다. 오늘은 보험금 많이 받는 법과 가입요령, 거절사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험금 많이 받는 법, 사실 거창한 것은 아니고요. 보험금 10만원 정도 받을 수 있는 것을 100만원 정도로 받게 해주겠다. 교통사고 시 합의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게 하겠다. 이런 내용은 아닙니다. 내가 가입한 보험증권에서 놓칠 수 있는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 구독자분이 꼭 아셔야 할 중요한 정보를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 처음부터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이 가입한 보험증권을 파악해야 하는 이유. 적어도 자신의 보험증권에 진단비, 수술비, 입원일당 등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세부적으로 분석을 하라는 뜻은 아니고 적어도 큰 틀에서 어떤 식의 보상은 가입되어 있다라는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게 왜 중요한가? 보험사는 절대로 100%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보통 외래건의 경우 50만원 정도의 보험금을 청구를 하면 빠르면 하루, 늦어도 이틀 정도 이내에 보험금 지급 결정 문자가 가고 보험금이 지급되는데요. 고객들은 이러한 내용을 받으면 야, 정말 빨리 편리하게 지급이 되는구나 라고 오히려 감동을 하실지 모르는데요. 제가 10년 이상 보험일을 하면서 보험 청구 사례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정말 이 얘기를 드시면 구독자분들은 엄청난 충격에 빠지실 건데요. 작게는 몇천 원부터 몇만 원, 많게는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까지. 이놈의 보험사들은 내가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보험금 지급을 하지 않는다니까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린 영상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보험금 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일단 실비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실비는 자기부담금이 10%일 수도 있고 20%일 수도 있고 가입 연도에 따라서 보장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실비에서 주로 보상 제외되는 항목이 치료 재료도인데요. 여기서 재료도란 우리가 검사나 처치, 치료 등에 있어서 쓰이는 붕대, 거즈, 인공수정체, 소변주머니 이런 것들입니다. 이것은 당연히 실비에서 보상이 되어야 하는데요. 반면 약관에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의치, 콘택트 렌즈, 목발, 보조기 등 이런 부분들이 실비에서 보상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보조기 등이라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제한적으로 해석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보험사는 치료재료대 항목이 좀 금액이 높다. 그러면 이 중에서 몇 가지 항목을 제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보험 청구 시에 입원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떼오잖아요. 여기에 치료재료대 항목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보상하는 재료대와 보상하지 않는 보조기, 요 개념에서 좀 구독자분이 혼동될 수 있는 그런 항목들을 몇몇 제외한다는 거죠. 적게는 몇 천원부터 몇만까지 티나지 않게. 그럼 이것을 고객들이 어떻게 파악하느냐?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 실비 가입자들이 꼭 아셔야 할 중요한 내용을 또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 혹 지금 구독하신 분들은 아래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려 내가 가입한 실비가 90% 보장, 10% 자기부담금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거는 가입 연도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요. 병원비 영수증에 보면 급여란과 비급여란이 있죠. 또 이 급여란에는 본인 부담금과 공단 부담금이 있습니다. 이 급여의 본인 부담금과 이 비급여 합계 금액에서 90% 곱했는데 내가 생각했던 금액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거의 90% 이상은 치료 제도에서 면책, 즉 보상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다음은 입원일당입니다. 제가 자녀보험 가입자가 많아서 한때 이 입원일당과 관련해서 보험사가 많은 다툼이 있었는데요. 보통 영유아들은 이 환절기 때 기관지염이나 폐렴으로 입원이 많죠. 자녀보험의 입원일당이 5만 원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그러면 6박 7일 정도 입원했다고 가정합시다. 관련 서류로 이 내용이 기재된 입퇴원 확인서와 진단서를 발급받았습니다. 그럼 얼마의 입원일당이 지급되어야 할까요? 지금은 잘 지급되는 듯 하지만 한때는 이 6일 곱하기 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지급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면 이 보험사에 왜 7일이 아닌 6일로 지급되냐고 물으면 입원 진료비 세부 내역서에 6일로 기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엄마 아빠들은 그렇구나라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애기 보느라 바쁘시고 또 맞벌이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을 파악하거나 실행에 벌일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보험사는 바로 이런 귀차니즘을 노리는 것입니다. 즉 6박 7일 입원 같은 경우에 7일 입원행으로 7 곱하기 5만원, 즉 35만원이 지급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진단비입니다. 골절 진단비를 예를 들어 볼까요? 보통 종합보험 가입 시에 실비 외에 3대 진단비, 골절 진단비, 화상 진단비 등이 가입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나이가 있으신 고객 중에 머리를 크게 다치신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의 같은 경우는 진단서가 머리에 얽힌 손상, 즉 S07로 나왔는데요. 이분의 보험증권에는 골절 진단비 50, 그리고 5대 골절 진단비 300이 있었습니다. 즉 350만 원의 진단비가 나와야 되는데요. 그런데 보험금 청구 시 실비 외에는 지급된 게 없더라고요. 알아보니 이분이 병원비 영수증만 제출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고객님 진단서를 제출하지 않으셨네요. 이렇게 준비하시면 보험금 350만 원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챙겨주는 보험사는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즉 자신의 보험증권에 이러한 내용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관련 서류를 준비하지 못하면 보험금을 못 받는 겁니다. 만약에 깁스 진단비가 있는데 깁스 관련 보험금 청구를 했다. 참고로 깁스는 통깁스만 되고 반깁스는 되지 않습니다. 이것도 역시 진단서에 통깁스로 깁스를 했다라는 부분이 명시돼야지 보험사들이 보험금을 알아서 챙겨줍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보험금 청구할 때 내가 가입된 실비가 어떤 보장으로 되어 있는지, 그리고 정액형 담보, 진단비, 수술비, 입원일당이 최소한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는 알고 보험금 청구를 하시라는 겁니다. 두 번째, 보험금 청구 바로 해야 할까? 이거는 보험금 가입 요령과 거절 사유와 관련되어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사소하게 청구한 보험금이 차후에 신규 보험 가입 시에 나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 이전에 단독 실비가 있었던 고객이 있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입한 보험에서 가급적이면 모든 보험금을 다 타먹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감기가 걸렸는데 병원 가서 수액 치료를 받고, 그리고 머리가 찌끈찌끈해서 또 관련 치료를 받고 검사를 하고, 그리고 허리가 아파서 이 도수 치료를 또 받았던 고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 속이 좀 안 좋아서 병원 갔는데 대장 내시경을 하고 대장 용종을 제거했습니다. 그런데 주위의 얘기나 유튜브에 의학 관련 영상을 보니 좀 걱정되시는 거죠. 그리고 가족력도 있고요. 그래서 이 암 진단비나 그리고 요새 또 많이 알아보시는 뇌혈관 진단비 같이 추가로 보험가입을 알아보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겠습니까? 대장 내시경 했으니 이 5년 동안 이 시술에 해당되어 이 대장은 정기간 부담보, 그리고 이 머리가 찌끈찌끈 아파서 두통으로 보험 청구를 했다. 그러면 뇌혈관 질환 담보는 당분간 가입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또 다른 사례가 있는데, 어떤 분들은 저희가 이 보험가입 심사 시에 겪은 사례인데, 이 실비 청구를, 도수 치료를 1년에 50회 넘게 한 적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험가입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보험 심사를 받아주지 않는 거죠. 왜 그런지는 제가 굳이 이유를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시리라 봅니다. 아니 그러면 보험금 받으려고 우리가 보험을 가입하지 보험금 청구하지 말라는 말입니까? 라는 댓글이 달릴 수 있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고 그런 댓글을 달으시면 저는 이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 끝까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내가 현재 이 보험 하나로만 좋게 나는 더 이상 이 보험료를 납부하기는 부담스러워. 적게는 몇만 원에서부터 많게는 10만 원 이상. 그런 분들은 더 이상 보험가입 의지가 없다. 그러면 보험금 청구하는 게 맞죠. 저도 당연히 가입자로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막상 내가 어디 아프거나 이 관련 질병의 집중이 있으면 이 사람의 심리가 조금 더 내가 이런 보장이 있었으면 하는 이렇게 보장을 보완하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의 심리입니다. 물론 앞에 사례에서 용종 제거, 이거는 5년 이내에 이 수술에 포함되기 때문에 빼박입니다. 즉 바로 보험금 청구하는 게 맞죠. 그 질문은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 테고요. 제가 두 가지 사례로 이 보험금 청구 시 바로 보험금 청구를 할 필요는 없다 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는 보험가입이 필요 없어. 지금 나가는 보험료도 많단 말이야. 더 이상 보험가입할 생각이 없습니다. 이런 고객분들은 이제 이 내용에 해당되지 않고요. 그런데 이제 가족력이나 이제 내가 이 질병의 소견으로 좀 걱정된다. 그래서 보장을 조금 더 보완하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 해당되는 영상입니다. 자, 우선 보험사가 고객의 보험가입 시에 가장 싫어하는 증상은 무엇일까요? 다른 질문으로 이 보험설계사들이 보통 실비 외에 3대 진단비, 암, 뇌, 심장을 많이 추천하는데요. 이거는 한국인의 3대 질병에도 해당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정답이 나왔죠. 자, 우선 뇌를 보면 관련 있는 질환이 두통, 그리고 이 심장 관련해서는 가슴이 두근거린다, 답답하다. 자, 이런 부분들은 이 보험금 청구를 해버리면 이후에 보험가입 시에 심사를 아주 까다롭게 봅니다. 심지어 입원을 해서 관련 검사를 했다. 그러면 더더욱 이 당분간 이 보험가입은 아주 어려워집니다. 용종 제거, 폴립 제거 이런 부분은 장기간 부담보이고요. 용종 제거를 한 이후에 또 용종이 생겨날 수도 있고, 그리고 양성 종양은 악성 종양의 또 전 단계로 보기 때문에 이런 종양이나 폴립 제거는 거의 장기간으로 부담을 수 없습니다. 제가 사실 며칠 전에 머리를 부딪혀서 약간 다쳤는데요. 다행히 크게 다친 것은 아니라서 치료가 빨리 끝나게 되는데, 이때 응급실 가서 검사하고 든 비용이 대략 30만 원 정도 됩니다. 제가 이 30만 원을 받기 위해서 보험금 청구를 해서 지급받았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이 뇌혈관 관련 담보를 가입하려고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최소 3년 이상은 가입이 어렵고, 설사 가입 진행이 된다 하더라도 이 가입 금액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다. 그러면 이 금액 전체로 된 것이 아니라 가입 금액을 줄여라. 진단비는 내는데 수술비 안 된다. 이렇게 아주 까다로운 심사를 받게 될 겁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보험금 청구를 바로 하지 않고 최소한 3개월 정도가 경과되고 알아본다. 그러면 얘기가 또 달라집니다. 그 부분은 바로 이 다음 편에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보험사는 나의 치료력을 알 수 있을까? 세 번째, 보험사가 알고 있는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건 바로 보험가입 시 질병이나 상해에 대한 민감 정보를 보험사가 알 수 있도록 동의를 하고 이 가입 심사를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보험금 청구를 했던 여러 가지 기록들을 보험사가 알 수 있는 거죠. 즉, 신규로 보험가입을 생각하고 있다면, 자, 앞서 예대로 두통이나 가슴 두근거림 이런 게 외래로 가서 뭐 한번 진료받고 뭐 아무 이상이 없다 라고 하면 이 3개월 동안 보험금 청구하지 않고 이후에 이 보험 가입 심사를 알아보고 뭐 아무런 문제 없다면 그때 이후에 보험금 청구를 해도 늦지 않다는 것입니다. 뭐 다른 예로 뭐 동네 병원 갔다가 더 큰 병원 가서 다 한 번 더 검사를 해봐야 된다. 뭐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추가 검사, 재검사에 해당되니까 1년 동안은 보험금 청구를 해서는 안 됩니다. 역시 이후에 이 보험가입 심사를 보고 그때 뭐 아무런 가입에 문제 없다면 그때 보험금 청구를 하셔도 늦지 않다는 거죠. 지금 이런 것들은 다음 고저의무 시간에 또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사소하게 보험금 청구한 것들이 이후 신규 보험가입 시에 이 발목을 잡는다는 내용이 있고요. 또 주의할 점은 이 사소한 금액의 진단비나 수술비를 받기 위해서 뭐 진단 코드를 변경하거나 뭐 추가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저희가 실제로 심사를 하다 보면 이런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즉, 이 과거에 이 잘못된 진단명으로 인해서 보험가입이 거절되는 경우인데요. 고객이 그렇게 계속 주장을 하더라도 보험사는 받아들이지 않을 뿐더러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한다 하더라도 보험사는 이 사람은 추후에 보험 사기와 좀 관련될 수 있겠다라고 의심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번째, 보험금 청구 시효 및 청구 요령. 자, 2005년 3월 10일 이후로 보험금 청구 시효는 3년으로 바뀌었는데요. 자, 그래서 이 계속되는 연속적인 이 질환이다 라고 생각되면 이 한꺼번에 나중에 묶어서 보험금 청구를 하셔도 되고요. 요즘은 앱이나 어플리케이션이 잘 나와 있으니까 뭐 건마다 청구하셔도 뭐 상관없습니다. 보통 1천만 원 이상의 이 고액 진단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암진단비를 청구한다. 이 암진단비가 여러 보험사에 이 몇 개로 암진단비가 들어가 있다. 뭐 이런 경우에는 이 진단서 원본을 이 보험사의 가입 개수에 맞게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생명보험은 보통 이런 진단서 원본을 중요시이고요. 이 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최초 접수 시에는 이 팩스나 사본으로 가능한데 이후 최종 이 진단금을 지급할 시에 원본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으니 뭐 진단서는 이 가입된 그 보험사 상품 개수에 맞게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자신의 보험가입 증권을 파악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보험금 청구를 바로 해야 할까, 사소한 보험금 청구가 신규 가입 시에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진단명을 바꾸거나 이런 점은 상당히 주의를 해야 한다. 그리고 보험사가 알고 있는 정보, 그리고 보험금 청구 시효 및 청구 요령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보험금 청구 상담 시 콜센터에서 가끔씩 뭐 이렇게 저렇게 해라 말했는데요. 자, 그분들은 이 실무 경험보다는 이 정해진 틀에서 이 스크립트에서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만약에 담당 설계사가 있으시다면 이 보험금 청구를 바로 해도 되는지, 그리고 뭐 청구 시에 어떤 필요한 서류가 있는지 미리 이 조언을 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실상 주위를 보면 뭐 지인을 통해서 가입했다, 뭐 어머니 아시는 분을 통해서 가입했다. 그런데 막상 보험금 청구를 하려면 보험일을 그만두셨다. 그래서 잘 모르겠다. 뭐 이런 경우가 주위에 보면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러면 참 답답할 때가 많이 있죠. 자, 그래도 걱정 마시고요. 저희 위키보험TV 같이 전문 채널이 있으니까요. 만약에 뭐 궁금사항이 있어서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뭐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오늘 이 영상은 좀 공유를 해서 주위 분들에게 많이 알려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실제 심사를 보면 매달 매달 이런 사례를 많이 겪습니다. 고객분들은 이런 사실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하는 아쉬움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아래 공유해서 주소를 복사해서 이 카톡으로 주위 분들에게 좀 많이 알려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추가해 주시면 또 이 정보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알려줄 수 있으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번 주와 이어지는 이 고지의무, 보험가입 시 보험사에게 알려야 할 의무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이 영상의 주제도 별표 5개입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제일 먼저 빨리 보시려면 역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상 위키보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